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신방동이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 신방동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상가주택 건물이 매매로 물건이 나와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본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요, 2018년도에 준공이 난 건물이고요. 지상 4층 규모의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지상 1층과 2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이제 원룸도 있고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있고 주인 세대도 있고 그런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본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 바로 앞으로 이렇게 왕복 2차선 도로가 있고요. 또 건물 우측으로는 이렇게 보행자 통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은 지금 1층, 2층 상가부는 1층에 한 칸이 공실로 있고요. 2층에 한 칸이 공실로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이제 임대가 완료됐고요. 무엇보다 이제 위에 주택의 3층, 4층 주택도 모두 임대가 완료된 건물입니다. 예, 제가 잠깐 영상으로 매물 내역 안내를 해드리고요. 또 드론 영상과 현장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상가주택은요, 앞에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위치하고 있고요. 접하고 있고요. 저쪽 옆으로는 또 이제 보행자 통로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1층에 한 칸, 둘, 세 칸, 그리고 1층이 네 칸인데요. 맨 좌측 101호만 현재 공실로 있어서 지금 임대 활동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세입자를 모집하고 있고요. 예, 이렇게 건물 앞에서 건물 전체적인 외관을 한번 보시고요. 옆에는 상권이 기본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횟집도 있고, 뭐 세탁소, 자동차 전문점, 부동산 사무실, 아이스크림 가게, 미용실, 정육점 등등이 있고요. 바로 옆에는 통정지구에 있는 한성 필하우스 아파트가 있고요. 자, 우리 매물 보실게요. 2층에는 사무실로 들어와 있고요. 두 개의 업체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기 1층에는 옷가게, 공방 들어와 있고요. 자, 건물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차장은 1층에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건물의 전면은 이렇게 다 상가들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건물 중앙으로 해서 주차장 입구가 되겠습니다. 주차장 입구도 여기에 있고요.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도 이쪽에 있습니다. 주차장 입구가 이렇게 들어오면 주차는 지상으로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대, 11대가 이렇게 법정 주차 대수로 허가가 나 있고요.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보행자 통로가 되겠고요. 개인적으로 이쪽에 조금 주차, 이거 공간이 조금 남아서 간단하게 창고 같은 것들 좀 시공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건물 뒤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일단 제가 앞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현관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앞에 승강기가 한 대가 있고요. 그리고 계단을 한 3칸 정도 올라가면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공용 부분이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있고요. 네, 제가 4층에서부터 내려오도록 할게요.
문이 열립니다. 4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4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예, 이렇게 4층으로 왔습니다. 이것은 401호는 주인 세대인데 지금 현재 세입자가 전세로 들어와 있고요. 402호, 403호. 여기는 또 좋은 게 앞에 입구 현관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한 1.5m, 한 1.5m 정도는 되겠네요. 굉장히 넓어서 세입자들이 굉장히 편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옥상부터 한번 볼게요.
네, 옥상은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고요. 옥상도 굉장히 넓어요. 옥상도 굉장히 넓은데 주인 세대가 또 굉장히 좋은 점이 여기 밑에 보시면 이게 주인 세대가 따로 쓸 수 있는 별도의 옥상이 있습니다. 이건 주인 세대 내부를 통해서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인 세대에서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저 앞에 한성 필하우스 아파트가 있고요. 저쪽에는 이제 푸르지오 아파트 그리고 한라비발디 아파트가 있습니다. 저쪽이 이제 천안 시내 용곡동, 뭐 다가동, 신방동 이제 그쪽이 되겠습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예, 여기는 3층이고요. 3층에 5가구 301호부터 5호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2층 상가 부분인데요. 201호는 현재 공실입니다. 현재 공실이어서 세를 놓으려고 하고 있고요. 네, 202호, 203호 예, 지금 사무실로 들어와 있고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있습니다. 다시 1층으로 내려왔고요. 뒤로 나가볼게요. 예. 간략하게 매물 영상, 로드 영상 보셨고요. 예. 나머지는 간단하게 이제 드론 영상으로 건물 외관 한번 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스카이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